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등반하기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는 산들을 하나씩 친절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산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산들이죠. 각 산의 특징, 대표 코스, 난이도, 그리고 등반 팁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안전하게 산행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설악산 공룡능선 코스입니다. 설악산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험준한 산행 코스가 몰려있는 곳이에요. 그 중에서도 공룡능선 코스는 이름처럼 뾰족뾰족한 바위 능선이 이어져 정말 공룡의 등뼈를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코스는 소공원에서 출발해 비선대, 마등령, 공룡능선을 지나 대청봉, 오색으로 내려가는 약 22km의 긴 여정이에요. 보통 1박 2일 일정으로 많이 오르는데 체력과 산행 경험이 모두 필요합니다. 급경사와 암릉 구간이 많아 안전장비를 꼭 챙기시고 일기예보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두 번째는 지리산 종주 코스입니다. 지리산은 국내에서 가장 긴 산행 코스를 자랑합니다. 노고단에서 시작해서 벽소령, 세석, 장터목, 천왕봉을 거쳐 중산리로 내려오는 약 31km의 코스인데요. 보통 1박 2일 또는 2박 3일로 계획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연속되는 오르막과 내리막, 그리고 기상 변화가 심해서 정말 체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숙박 예약은 필수이고 에너지 보충식과 물을 넉넉히 준비하세요. 초보자분들은 반드시 동행자와 함께 산행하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 덕유산 종주 코스입니다. 덕유산은 백암봉에서 향적봉, 남덕유산, 영각사까지 이어지는 장거리 코스가 유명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상고대와 눈길로 인해 난이도가 더 올라가요. 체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아이젠, 스패츠 같은 겨울 산행 장비는 꼭 챙기시고 평소 하체 근력 운동도 해두면 좋습니다. 네 번째, 월악산 영봉 코스입니다. 월악산은 이름에 악자가 들어가 있을 만큼 험한 산으로 유명하죠. 덕주사에서 시작해 영봉을 오르는 코스는 급경사와 암릉, 노출 구간이 많아 초보자에게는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등산화와 장갑은 필수, 비나 눈 오는 날은 산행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치악산 비로봉 코스입니다. 치악산도 우리나라 3대 악산 중 하나인데요. 부곡에서 고든치, 비로봉, 세련폭포, 구룡사로 이어지는 코스가 대표적입니다. 계단식 급경사와 바위길이 이어져 오르막이 길고 하산할 때는 무릎에 부담이 큽니다. 무릎 보호대와 충분한 휴식, 수분 섭취를 꼭 챙기세요.
여섯 번째, 한라산 성판악 관음사 코스입니다. 한라산은 남한에서 가장 높은 산이죠. 성판악에서 백록담을 지나 관음사로 내려오는 코스는 완만해 보이지만 18km가 넘는 장거리라 체력 소모가 상당합니다. 새벽에 출발하는 게 좋고 날씨 변화에 대비해 방풍방수 의류를 꼭 준비하세요. 마지막으로 등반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을 정리해 드릴게요. 장거리 산행 전에는 유산소와 하체 근력 운동으로 체력을 길러두세요. 등산화, 스틱, 장갑, 방수방풍 의류, 헤드랜턴, 충분한 식수와 간식 등 기본 장비를 꼭 챙기세요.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혼자보다는 동행자와 함께 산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비상약품과 119 구조대 연락 방법도 미리 숙지해 두세요. 이렇게 대한민국에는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험난한 산들이 많습니다. 각 산의 특징과 코스, 주의사항을 꼼꼼히 숙지하고 철저히 준비해서 안전하고 보람찬 등반이 되시길 바랍니다.